봐봐요. 발레하는 사람들이 목이 왜 길어요? 이러고 안 있죠? 어떻게 해요? 어깨를 뒤로 보내서요. 거울 보세요. 이 승모근을 이렇게 견갑골을 모아서 승모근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있죠? 이 공간이 넓어지게, 이 공간. 그러려면요, 이 솟은 어깨를 내려줘야 되잖아요. 솟은 어깨를 내리려면요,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이 등 있죠? 여기 등판. 등판의 근육을 만들어서 잡아줘야 돼요. 그래서 발레할 때 항상 이 견갑골 모아서 팔 쓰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. 이러고 있으면 짧잖아. 항상 견갑골 모아서 이 상태에서 길어 보이게. 그러려면 등을 많이 모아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위로 쑥 올려봐요. 쑥 올려서 뒤로 보내서 견갑골, 날개뼈 조여요. 조인 상태에서 내려줘요. 쭉 짜요. 승모근도 풀어주는 거예요. 지금 짜요. 후. 다시 한번 쓱 올려요. 쓱 올리면서 뒤에 승모근 짜요. 짜줘요. 3초, 2. 아파야 돼요. 그래야 이 승모근 뒤에 통증 유발점이 있어요. 그 통증 유발점을 쥐어 짜서 없애서 등 통증도 없애는 거예요. 승모근. 이 승모근이 안 좋으면요, 목을 타고 올라와서 어떻게 돼요? 두통, 안압 높아지죠. 그래서 막 목을 못 가누잖아요. 목을 못 가눌 때 요 동작 하면요, 여러분들 바로 좋아져요. 바로. 다시 한번, 승모, 이거 남자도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있어요. 쓱 올려요. 이때는 막 힘줄 필요 없어요. 쓱 올려요. 뒤로 보내요. 견갑골을 쥐어 짜봐요. 1, 2, 뻐근, 3, 꽉 짜요. 다시 한번 쓱 올려요. 뒤로 보내요. 짜요. 등을. 이 내려주는 연습 많이 하고, 내려주는 연습. 이 쥐어 짜는 거 많이 하시면 뒤에가 많이 풀릴 거예요. 그리고 항상 걸을 때도 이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걸으세요. 이러고 있지 마시고 귀랑 어깨가 멀어진다 생각하면서 이렇게. 항상 이 어깨의 끝선을 떨군다 생각하면서 이렇게. 그래서 스트레칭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칭 할 때도 이 팔끝을 뽑아요. 봐봐요. 팔끝을 뽑으면 어떻게 돼요? 어깨가 내려가죠. 보여요? 내려가는 거? 팔끝을 안 뽑으면요, 이렇게 돼요, 그냥. 그쵸? 봐봐요. 근데 저는 팔끝을 뽑아볼게요. 내려가죠. 이 내려간 상태에서 더 밀어주면서, 더 밀어주면서 그 상태에서 넘어가는 거예요. 요거 할 때 팔끝 안 밀어주면 이렇게 돼요.
저는 팔끝을 밀면 이렇게 돼요. 훨씬 길어 보이죠, 사람이. 이거랑 다르죠? 그 상태에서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팔끝을 모든 스트레칭 할 때 팔끝을 뽑는 연습, 뽑는 연습, 뽑는 연습 하시고, 이 등 조이는 거, 승모근 풀어주는 거 많이 하시고, 그렇게 하면 걸을 때도 항상 어깨를 긴장을 풀고 귀랑 넓어진다 생각하면서 떨어뜨리면서, 이 어깨를 잘 떨어뜨리려면 결국에 코어 힘이 또 있어야 돼요. 이 배에서 잡아줘야 다른 데서 근육을 안 써요. 코어가 부족하면 엉뚱한 근육을 쓴단 말이에요. 내가 배 힘이 부족하니까 막 어깨로 쓰고 이런 거 들 때도 여러분 배 힘이 있잖아요? 그러면은 이게 무거운 거다. 배 힘이 있으면 이렇게 드는데 배 힘이 없잖아요? 그럼 이렇게 들어요. 손 힘으로 들어요. 그쵸? 이렇게. 근데 배 힘이 있으면요, 이 배 힘으로 탁 든단 말이에요. 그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어깨를 내리고 싶으면 여기를 강화시켜야 돼요. 여기를. 이해되시나요? 예비군, 이해되시나요? 어깨를 내리고 싶을수록 코어를 강화시켜야 돼요. 그래서. 어깨를 내리고 싶을수록. 마찬가지로 이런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우리 발레 할 때, 자, 이렇게 있잖아요. 발레 할 때 다리를요, 들고 싶은데 안 들리니까 이렇게 들거든요. 이렇게. 안 들리니까 이게 같이 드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다리를 들고 싶을수록 어깨를 눌러주면서 내리면서 드는 거예요. 다리를 들고 싶을수록 이 팔과 어깨는 내려주면서 코어는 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대부분 힘들기 때문에 처음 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들어요. 이렇게 해요. 우리는 올리고 싶을수록 어깨를 내려주면서 이 눌러주는 힘으로 들어야 돼요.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어깨를 내리고 싶으면 이 코어 부분을 단단하게 해라. 이론은 이해되시죠? 이론은. 그쵸? 그래서 결국엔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어깨를 내리고 싶다고 어깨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등 운동도 해야 되고 배 운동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배를 잡아야 내가 다른 근육으로 쓰지 않고 오로지 배만 딱 잡고 이 배 힘으로 가기 때문에 배를 잘 잡아놔야 어깨도 들리지 않고, 물론 이 배 잡으면서 등 근육도 잡아주면 베스트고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팔 뽑아주는 거 느끼면서 배 잡는 거 연습하면서.